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9월 23일 화요일이고 저는 그린이 되었습니다. 지난 한 주 동안 초과 근무도 많고 당직도 있어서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콜을 아예 안 탔거든요. 지금 다시 그린이 됐어요. 지난달처럼. 오늘 또 한 달 만에 그린 탈출기 한 번 더 찍어볼게요. 현재 3km에 카카오는 콜 하나도 없고요. 그냥 적당한 거 주면 타다 들어갈게요. 사실 오늘도 너무 힘들어요. 그럼 오늘도 화이팅! 네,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대리기사입니다. 네, 혹시 정확한 위치가 지금 어디실까요? 아, 테라스 가든 주차장 3층이요? 네, 알겠습니다. 한 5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아요. 3층에서 전화 한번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 권선동 17,600호 잡았고요. 요 앞에 주차장이라 바로 가볼게요. 오늘 생각보다는 그린 콜이 들어왔네요. 그린 탈출 생각보다 쉽게 빠르게 됐습니다. 그러면 권선동으로 가볼게요. 네, 그린 지금 탈출했고요. 일단 찬스 쪽으로, 저기 수원시청역 쪽으로 갈 겁니다. 인계 너무 한가운데보다는 저는 찬스 쪽으로 가는 거를 좀 더 선호해서 일단 그쪽으로 가볼게요. 현재 SK뷰 아파트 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자정에 찬스돔 앞에 지나고 있습니다. 화요일이라 차 몇 대 없고 뭐 사람들 들락날락 하는 거는 좀 보이는데 아무래도 화요일이니까 이렇게 빵댕이 흔들러 온 분들 별로 없겠죠? 자, 이제 다음 거 지금부터 좀 열심히 쪼아 볼게요. 동탄은 사실 바라지도 않고 그냥 수원 띵만 한두 개 더 탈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동탄 가면 너무 힘들어요. 기사님들 너무 많거든요.
지금 그나마 인계 12시라 기사님들 아직 모여들기 전이어서 지금 타봐야 돼요. 지금 못하면 오늘 이대로 퇴근? <laughs> 그럼 한번 볼게요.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대리기사입니다. 네, 혹시 그 정확한 위치가 지금 어디실까요? 아, 네, 탐라종합어시장이요? 거기에 혹시 차는 몇 층에 있을까요? 아, 길가요? 그럼 제가 그 탐라 앞에 가서 전화드리면 될까요? 네, 10분 내로 도착합니다. 네. 네, 지금 수원 정자동 프리미엄으로 갑자기 들어왔는데 멤버스 콜이래요. 네, 멤버스 알림 뜬 것도 캡처 못했는데 첫 멤버스 콜이고요. 그냥 집 근처인 김에 걸어서 집에 가가지고 밥 먹으려 했더니 이거 줘서 버스 타고 돌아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정자동 가서 거기서 집 방향으로 주면은 하나 타고 버스가 더 빠르면 그냥 버스를 타고 올게요. 일단 손님께 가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수원 정자동 도착했고요. 이번 차는 포르쉐 타이칸이었어요. 지난 영상에 벤틀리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전에 서울 살 때는 사실 국산 차보다는 외제차가 훨씬 더 많았거든요. 하루에 절반 이상은 무조건 외제차다 할 정도? 근데 수원 오니까 확실히 그때에 비하면은 외제차 비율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. 특히 포람페 이런 고급차들. 그래서 지난번엔 오랜만에 벤틀리 만나서 굉장히 긴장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지난번에 비하면은 확실히 조금 마음 편하게 운전할 수 있었고요. 지금 12시 40분인데 여기서 동탄 2호 하나 뜨는 거 그냥 안 갔는데 이따 제가 후회를 하게 될까요? 일단은 저 장안문 있는 쪽으로 조금 걸어가 볼게요. 이제 곧 있으면 10월이라고 날씨가 많이 선선해져서 걸어다니기에 딱 좋은 날씨가 됐네요.
아, 초록불. 그럼 이동해 보겠습니다. 네, 코앞에서 인계동 떠서 집 갈 생각으로 잡고 왔는데 인계동은 인계동이에요. 문제는 저희 집이랑 반대방향 인계동이에요. 그래서 이제 또 저기 인계 박스 쪽으로, 찬스 쪽으로 좀 걸어 나가야 될 것 같은데, 사실 여기 카카오 바이크 있으면 그냥 자전거 타고 집에 가고 싶어요. 저 오늘도 회사 업무가 많았기 때문에 이제 집 가서 밥 먹고 쉬고 싶어요. 지금 다음 주부터 추석 연휴라 사람들이 돈을 아끼느라고 대리 일이 많이 없어요. 이건 여타 다른 기사님들도 다 느끼고 계시겠지만 진짜 명절 전후로는 너무 없는 것 같아요. 길거리에 일반 사람들이나 차보다는 대리기사나 택시가 더 많고 그냥 늦게까지 술 먹는 사람들도 없는 것 같아요. 참, 저희는 먹고 살기 힘든 시즌이 와버렸네요. 일단 인계 박스까지 걸어가 보고 없으면은 그냥 집까지 쭉 걸어가 볼게요. 현재 1시 35분 집 근처 도착했고요. 오늘도 카카오 자전거가 저를 집에 데려다 줬습니다. 전 오늘 파스타 포장하러 왔습니다. 지금 이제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. 파스타 픽업하러 들어갈 거고요. 저녁 먹고 너무 늦지 않게 취침해 볼게요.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내일도 이번 주도 모두 화이팅! 나나나.